안녕하세요. 럽베이킹입니다. 오늘은 건강하고 맛있는 바삭한 식감의 비건 현미 카카오 튀일을 만들어 보겠습니다. 레시피는 고정 댓글에 더보기 클릭하시면 보실 수 있습니다. 카카오 닙스와 피칸 분태 같이 담아주시고요. 현미가루, 카카오 파우더, 아몬드 파우더 같이 담아주세요. 액체류인 순두부, 물, 조청, 식물성 오일 같이 담아주시고요. 잘 녹아야 하는 소금, 비정제당도 액체류로 같이 담아주세요. 순두부는 한 봉지를 전부 블렌더로 갈아준 다음에 필요한 만큼만 사용하세요. 액체류는 핸드믹서나 거품기로 이 분간 잘 섞어주세요. 비정제당이 다 녹고 잔거품이 일도록 섞어주시면 됩니다. 유분과 수분이 잘 섞여야지 파삭하고 고소한 튀일을 맛볼 수 있습니다. 가루를 채쳐서 넣어주세요. 액체류와 가루류를 잘 섞어줍니다. 글루텐이 들어가지 않은 레시피라서 핸드믹서로 섞어도 괜찮습니다. 피칸 분태와 카카오 닙스도 넣고 가볍게 섞어주시면 비건 카카오 튀일 반죽은 완성입니다. 오븐 트레이 위에 테프론 시트지를 깔고 반죽을 최대한 얇게 펴줄 거예요. 처음에는 반죽을 작은 실리콘 주걱으로 한 번씩 떠서 여섯 군데에 덜어주세요. 그 다음 작은 엘자 모양 스패츌라로 피칸과 카카오 닙스를 제외한 반죽의 두께가 이 밀리미터 이하가 되도록 얇게 펴주시면 됩니다. 이 작업이 생각보다 시간이 좀 걸려요. 반죽은 엄청 빠른데 펼치는 건 느리죠. 단순 노동이 주는 즐거움을 느껴보시는 것도 좋겠죠? <laughs> 성격이 안 맞나요? 음, 빠르게 비건 카카오 튀일을 만드는 방법도 알려드릴게요. 잠시 심호흡을 하면서 멍을 때려볼까요? 이제 빠르게 만들 수 있는 방법을 보여드릴게요. 반죽 마지막 단계에서 반죽과 카카오 닙스, 피칸을 섞지 않고 따로 담아놔 주세요. 테프론 시트지 위에 반죽을 반 숟가락씩 덜어넣고 오븐 트레이를 통통 때려서 반죽이 조금 퍼지도록 해줍니다.
그런 다음 L자 모양 스패츌러로 쓱쓱 펼쳐주세요. 이 밀리미터 정도 두께로 펴주시면 됩니다. 피칸과 카카오 닙스를 적당량 뿌려주세요. 얇게 잘 펼쳐진 게 보이시죠? 근데 이것도 귀찮다면 반죽을 한 번에 놓고 전체적으로 다 펴 발라준 다음에 피칸과 카카오 닙스를 뿌려도 됩니다. 백오십 도로 충분히 예열한 오븐에 칠 분 구운 다음에 백사십 도로 낮춰서 십오 분 구워주세요. 견과류와 섞지 않은 얇은 튀일은 백오십 도 칠 분, 백사십 도 팔 분입니다. 방금 오븐에서 나온 튀일은 부드럽게 휘는데요. 시간이 지나면 조금 단단해지고 바삭해지게 됩니다. 견과류와 섞어서 천천히 펼친 튀일과 빠르게 만든 튀일을 비교해 볼게요. 두께가 좀 다르죠?
음, 맛있다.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도 건강하고 즐거운 하루 되세요.